아니에요.
맞아요.
아가 놀았어.
자, 이거 뭐야, 엄마?
사과.
사과. 오케이. 이거.
바지!
바지.
바지. 이거 뭐지?
나만 맞. 오, 추방차.
후방.
어?
우유, 우주, 우주.
우유? 우주? 우주?
<laughs> 이거.
<laughs>
우주요?
이거 뭐야? 이거 우주야? 이거 뭐야?
우유 먹어볼까?
우주,
우주? 여기 이거 뭐야?
여기 있어.
우.
유, 음, 음.
우유. 이거 우유지? 어제도 먹었지?
그 투방차야.
그럼 이거 쉬운 거. 엄마 쉬운 거.
이건 뭐야?
짠! 이거 뭐지?
고양이.
그치?
이건 뭐야?
고양이. 이거 할머니 문제 내볼까?
응.
문제야? 이거 무슨 차? 이거 무슨 차지?
투방차.
이거 무슨 차지?
투방차.
소방차.
소방차지. 아이고.
이 차는
소방차. 소방차. 엄마 그럼 이거 무슨 차지?
우주.
이거 무슨 차지? 이거 뭐지? 무슨 힌트? 이거 무슨 차야? 힌트.
구급차.
아, 뭐야! 이거 정답이잖아. 이거 뭐래, 엄마? 어? 자.
어, 구급차.
구.
구급차. 이거 앞에 때 실려가는 구급차지?
응, 응.
이거 뭐야?
콩잖아 이거.
집인데?
어, 집이야. <laughs> 맞았어.
응.
집이야. 이건 뭘까요? 이거 뭐지?
하,
이거 뭐야?
심어?
이거 아는데?
응.
심아?
이거 아는데?
통, 토마토.
토. 오, 맞았어.
이건 뭐야?
아까 우리 이거 뭐야, 이거? 자.
와, 투여. 나도 문제 맞추고 싶어.
사과.
투여.
이거? 이거 사과?
말고.
아, 참외, 참외.
이거 뭐지?
투여, 투여, 투여.
맞아, 맞아. 참외. 야, 우리 할머니 문제 뭐 내볼까? 이거 무슨 꽃인지 이거 할머니가 알라나? 서로 이거 무슨 꽃인지 알아? 이거 무슨 꽃이야?
이거 자동차도 복숭아 같기도 해.
이거 엄마 아는데? 이거 무슨 꽃이지?
아유, 응.
이거 무슨 꽃이지? 이게 애기 꽃이야? 무슨 꽃이야? 할아버지 꽃이야?
할머니 거.
맞아, 이거 할미꽃! 맞췄어.
응.
화이팅!
할머니 꽃처럼.
할미꽃 맞췄어. 서로 이게 할미꽃이야.
투여. 이번엔 투여, 투여, 투여.
너 처음 봤지? 어, 들어.
뭐야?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맛있는 거.
내가 준 건 내가 장난감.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먹는 거.
먹는 거?
어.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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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스크림.
자,
엄마 여기 엄청 많아.
이거 뭐야? 이거 재료.
재료 두 개.
음식 재료. 두 개?
응.
두 개 맞는데 이게 뭐라고 부르지?
양파.
맞았어. 이것도 쉽다. 이거 뭐지?
도토리 말 아니야.
이거 도토리 아니지. 이거 뭐지?
버섯! 버섯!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이거 뭐야?
버섯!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응.
버.
이거.
이거 뭐야?
응.
이거 뭘까?
응.
이거 무슨 버섯이야?
버섯!
버섯.
버섯이지?
응.
이거 알까 엄마가?
숭늉.
오, 한 번에 맞췄어. 엄청 잘하는데? 뭐지?
김.
김,
내가 좋아하는
김.
김 뭐지?
두부까? 야! 야!
김말이?
개말이야. 아니야, 차.
김밥.
김밥.
응, 김밥. 이거 맨날 신는 거. 지금도 신고 있는 거, 발에다가 신고 있는 거.
없는데.
아니, 엄마 안 신고 있어? <laughs> 이거 뭐지, 엄마?
두 개.
두 개.
<laughs> 뭐야?
바보야. 코, 코, 코,
이거 뭐야? 이거
양말.
거야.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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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양말 정답! 어. <laughs> 이거 내봐. 할머니한테 이거 뭐냐고 물어봐.
이거 뭐야?
뭐예요? 해야지.
뭐예요, 이거? 어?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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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요.
사탕 먹고.
이거 엄마 좋아하는 건데.
응. 호박.
호박 정답.
호박. 야.
우리 많이 했네. 이거 무슨 꽃이었지? 보라 색깔?
보라색.
이 꽃 이름이 있는데?
있어.
<laughs> 있어. 엄마 좋아하는 보라색 꽃, 이 꽃 이름이 뭐지?
응.
오!
힌트.
응.
어?
응. 또 진따공이.
읽어봐봐.
제비.
제비꽃.
또 진따공이 있어, 또.
맞았어요.